상구님들
반가워요 해야지.
반가워요.
오늘은 어떤 걸 할 건가요?
오늘 로봇을 공룡이랑 그리고 공룡 모드를 해볼게요. 공룡 모드 일단 완성. 공룡 모드. 공룡 모드!
완성된 건가요?
로봇 모드도.
이제 로봇 모드를 한답니다. 상혁TV가 로봇 모드를 하네요.
아니, 김티비 아니야, 김티비?
김TV가 로봇 모드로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미터. 끝.
완성! 상구님들이잖아, 우리 애칭.
상구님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